이 넓은 곳에 산책하는데 저 안에 또 들어갔죠. 숲속으로. 생태공원 옵니다. 가자. 우리 야간 산책로 왔어요. 아하, 여기 목지 풀었다고요? 여기에는 아주 깊은 어, 밤에는 아무도 안 오는 어, 생태공원이죠. 어, 아주 뭐 사람 발길도 없고 저 강 너머 도시니까 우리 애기들 여기서 자연스럽게 어, 어, 산책하고 갈대숲 안에서 어, 나름대로 사냥도 하고 즐기고 있습니다. 예. 완전 들깨죠. <laughs> 완전 들깨입니다. <laughs> 어, 애들이 너무 사냥을 좋아해가지고 방법이 없습니다. 이런 데 데리고 와서 밤늦게 아무도 없을 때 데리고 와서 산책시키는 게 <laughs> 그런 길밖에 없죠. 기다려! 같이 가야지! 옳지!